여러분, 꿀이 설탕보다 무조건 더 좋을까요? 달콤한 유혹 뒤에 숨겨진 진실 함께 파헤쳐 볼까요? 꿀과 설탕, 둘 다 우리 입을 즐겁게 해주는 존재들이죠. 하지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조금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웹 검색 결과를 바탕으로 꿀과 설탕을 꼼꼼하게 비교해봤어요. 일단 기본 구성부터 살펴볼까요? 꿀과 설탕은 모두 포도당과 과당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비율에서 차이가 있어요. 꿀은 설탕보다 칼로리가 조금 더 높다는 사실. 꿀 한 스푼은 약 64kcal, 설탕은 약 49kcal 정도래요. 혈당 지수도 중요하죠. 꿀은 설탕보다 혈당 지수가 낮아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편이에요. 하지만 꿀도 단순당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의 적신호가 켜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영양 성분은 어떨까요? 꿀에는 비타민, 미네랄, 항산화 성분 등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어서 설탕보다는 건강에 더 이로울 수 있대요. 칼슘, 철, 마그네슘 등 200가지 이상의 영양소가 있다니 정말 놀랍죠? 꿀은 항산화 작용으로 심혈관계 위험을 줄여주고 신진대사를 촉진해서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하지만 설탕을 과다 섭취하면 이상지질혈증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점. 당뇨병 환자분들은 꿀 섭취 시 혈당 변화를 주의해야 하고요. 설탕 대신 다른 감미료를 찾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에리스리톨, 말티톨 같은 대체 감미료도 과다 섭취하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고 식욕을 자극하거나 혈당을 올릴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. 자, 이제 정리해 볼까요? 꿀은 설탕보다 영양가가 높고 혈당 조절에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지만 결국 둘 다 적당량을 섭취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. 가공 정도가 덜한 비정제 설탕이나 대체 감미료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고요. 건강을 생각한다면 뭐든 과유불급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? 주변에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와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